오늘 제가 해볼 실험은 밀도차로 기름공 띄우기입니다. 일반적으로 고체 상태의 물질은 분자들이 매우 빽빽하게 모여있는 상태이므로 밀도가 큽니다. 액체 상태의 물질은 고체 상태에 비해 물, 분자 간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좀 더 큰 부피를 차지하고 고체보다 작은 밀도를 갖습니다. 또한 기체 상태의 물질은 분자 간의 거리가 매우 멀어 같은 숫자의 분자에 대해 차지하는 부피가 고체나 액체에 비해 훨씬 커서 밀도가 매우 작은 편입니다. 기름공을 띄우기 위해서는 이러한 액체의 밀도 차이를 이용해 실험을 하게 됩니다. 밀도가 큰 물질일수록 가라앉으려 하고 밀도가 작은 물질일수록 위로 뜨려고 합니다. 식용유의 밀도는 물의 밀도보다 훨씬 작아 어떤 경우에든 물보다 위로 뜨게 됩니다. 또한 에탄올의 밀도는 식용유보다 밀도가 적습니다. 따라서 기름공은 에탄올보다는 아래쪽으로, 물보다는 위쪽인 가운데에 위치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를 이용해서 기름공 띄우기 실험을 해볼 거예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밀도가 높은 물부터 이 병 안에 넣어야겠죠. 물은 삼분의 이만큼 채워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알코올을 넣어야 되는데요. 알코올과 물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서로를 용해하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뿌얘지기 때문에 식용유 관찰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그냥 알코올을 때려 붓겠습니다. 자, 이제 밀도차로 알코올과 물이 분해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줄게요. 대충 분해가 된 것 같죠? 자, 이제 기름을 스포이드로 물과 기름 경계 사이에 주입을 시켜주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자, 이었다 마 부부주요. 예, 좋죠? 야, 맞다. 생기지. 예. 오, 좋습니다. 예. 됐어요. 예.
오, 대박. 아씨,
짜잔. 스포이드로 마저 보여줄게요. 아주 조심스럽게.
저기 합쳐질까?
빠밤.
오.